Vivid visions of us carry on. Think I found the light, it's been so long.
안녕하세요. 하얀 밤, 검은 낮, 스웨덴을 알려주는 여자들 시작하겠습니다.
Whatever happened, we both grew as time moved on.
어, 요즘은 스웨덴도 점점 햇살이 뜨거워지고 있거든요. 진짜 이제 칠월로 들어서고 있는데 우리 청취자님들 날씨는 하루하루 더워지지만 마음만은 기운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수알요, 스웨덴에서의 집 꾸미기 그리고 스웨덴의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길님. 스웨덴 여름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덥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여름이 정말 쾌적하긴 해요.
음,
여기 지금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정도 되죠.
네. 음, 햇빛은 뜨겁고, 이제 그늘은 시원하고, 바람도 습도가 많지 않아서 끈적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칠월, 팔월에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음. 우리 태권님, 어, 오늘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 나눌 거잖아요. 우리 태권님은, 어, 인테리어 좋아하세요?
네. 이쁜 거 싫어하는 사람 어딨나요?
<laughs>
<laughs> 그 나무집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맞아요. 우리 태권님 그때 저희 집 오셔서 그 환호성과 <laughs>
네, 집 너무 예뻐요. 집이 너무나도 쾌적하고 너무 예뻐요.
네.
네, 넓고.
저는 깨끗한 건 좋아해요.
음, 음,
집을 이렇게 꾸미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쓸고 닦고 이러는 거, 뭐 이렇게 물건 싹 치워놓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는 좋아해서 사람들이 오면 깨끗해서 아, 깨끗하네요 집이 이렇게 예, 말씀하시지 않고 어, 집이 예쁘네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집에 물건이 별로 없어요. 예, 제가 버린, 아, 미니멀리즘이라는 건 너무 거창하고요.
아, 미니멀리즘.
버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예, 좀 약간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 뭔가를 이렇게 뭐 찾아내서 버려요.
오,
그것도 병이죠, 병.
어.
그래서 <laughs> 집이 굉장히 허해요.
<laughs>
그런데 제가 또 아기자기한 이런 물건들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런 재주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약간 손재주도 있고 보는 안목도 있어서 저렴하고 돈이 많이 들진 않지만 예쁘게 꾸미시는 분들.
네네.
이런 분들, 예, 그런 분들 보면 저는 정말 너무나도 부러워요.
맞아요. 그런 분들 계시죠. 저도 인테리어 좋아하죠. 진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하시고, 막 자기 개성이나 어떤 안목 같은 게 완전 쫙 나타나잖아요. 그 집에 가면.
그렇죠. 예, 안목이 있어요.
진짜 이렇게, 네, 맞아요. 문을 열어서 어떤 집에 이렇게 처음 초대받고 들어가면 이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사람의 성격 있잖아요.
음,
실용적인지, 깔끔한 사람인지, 거치장스러운 거 뭐 싫어하는 그런 깔끔한 사람인지, 아니면 성격이 느슨한지, 넉넉한지, 계획적인 사람인지, 뭐 밝고 환한지, 내면적인지, 외향적인지 이런 게 다 드러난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집을 보면 그 사람 성격이 보이는데, 아, 이렇게 말하니까 집에 아무도 못 오게 해야 되겠네요. 아우, 이거 집을 보니 이거 완전히 무슨 삭막한 사막도 아니고. 근데 집을 예쁘게 꾸미고 집을 이렇게 유지한다는 거는 정말 부지런해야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일예로 식탁에다가 과일 바구니를 놓고 접시 같은 거 놓고 과일을 이렇게 놔두는 그런 거를 좀 유지를 해봤는데 이거 저 이거 하나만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이게 예쁜 예, 먼지 털어야 되고 그다음에 예쁜 과일 사다가 이렇게 놔둬야 되고 또 과일도 부지런히 또 먹어야 돼요.
먼지 튀면 안 되니까. 네.
그거 놔두면 또 상해요. 부지런히 깎아서 먹어야 되고 그 깎아서 먹으면 또 치워야 되고 그것도 또 닦아야 되고 그러니까 인테리어는 정말 부지런하고 그 열정적인 분들이 유지를 할 수 있는 항목인 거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정말. <laughs> 아무리 예쁜 가구 해놔도 그 위에 먼지 수북이 쌓이고 지저분하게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그 가구의 진 면목이 드러나지 않죠.
음, 맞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 우리 태권님, 이 스웨덴은 인테리어로 좀 유명하긴 하잖아요. 북유럽 스타일, 뭐 요즘에 특히 각광받고 있는데, 우리 스웨덴 인테리어의 어떤 특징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스웨덴 인테리어는 그 단순하면서 빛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네.
빛, 조명.
음,
원체 어두운 시기가 많기 때문에 그 집 안에 색깔도 흰색, 흰색으로 다 칠하고는 집이 되게 많고, 그다음에 전등으로 이렇게 꾸미는 거, 이런 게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스웨덴에 왔을 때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그런 거였어요. 조명이 거실 조명 같은 게 이렇게 쭉 내려와 있어요. 줄 하나 타고 이렇게 쭉 내려와서 밑에 이렇게 싹 깔리게 하는 그런 저런 거 불편할 것 같은데 가다가 뭐 걸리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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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할 때 힘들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케아 가서 아이케아 가서 구경하다 보니까 전부 다 조명을 그렇게 거실은 쭉 내리더라고요.
네, 음.
그거 난 희한해요.
음. 근데 조명이 좀 다른 게 우리는 엘이디로 환하게 틀어야 되자- 되잖아요.
네.
하얀색.
네네.
여기는 유럽인들은 다들 약간 노리끼리한 거를 어둠침침하게, 어두컴컴하게.
응, 어두컴컴.
그래서 도대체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게 불을 킨 건지 안 킨 건지 너무 답답했거든요.
어, 맞아요.
이 불을 이게 왜 이렇게 어둡게 하고 살지?
네네.
그러면서 저는 집에다가 엘이디를 아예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환하게.
근데 처음에는 그걸 켜고 살았는데 갈수록 저도 안 켜게 되는 거예요. 너무 밝아요.
어, 어, 그래요?
너무 밝아서 예, 여름철에는 밖에가 밝기 때문에 굳이 불을 그렇게 켤 필요가 없고 가을이나 겨울에는 밖에가 너무 어둡기 때문에 방 안에 불을 환하게 켜면 뭔가 너무 이렇게 대비적인 거죠.
네.
그 불편해요. 너무 밝아서.
어, <laughs>
그래서 어둠침침하게 자꾸 깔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등이 이렇게 내려온 것도 그 등을 높은 데 달면 이렇게 어둠침침한 예, 너무 환하고 그다음에 이게 빛이 좀 그런 거지.
네. 화나니까.
그러니까 좀 내려 가지고서
어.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사람이 참 적응의 동물이라고 이게 이 조명에 대해 익숙해졌다가 한국에 또 갔을 때 한국의 그 환한 조명이 힘들어서 눈이 좀 부셨고 불편했다라는 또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그게 지금 이 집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방 하나가 엘이디인데 그리고 나머지 방은 그냥 은은한 건데 이 방 갔다가 저 방 가서 불 켜면 눈이 아파요.
어, 네.
아, 그래서 어, 너무 너무 세구나 불빛이 이런 생각을 하죠.
어, 그렇구나. 네네. 이 엘이디는 스웨덴에서는 보통 이제 쇼핑몰에 환한 뭐 전기 가, 전기 일렉트릭 샵? 전자제품을 파는 그런 데나 아니면 뭐 가게 같은 데죠. 약간 가게 같은 데.
음.
그런 데 이렇게 엘이디 등을 켜놓고,
집에서는 엘이디는 그 뭐 싱크대, 싱크대 위, 위나 아니면 뭐 저기 화장실 요 정도만 있고 나머지는 다들 은은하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저는 그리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사를 간다거나 이렇게 집을 맨 처음에 구매해서 들어가게 되면 등이 없어요, 집에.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등을 다 떼가는 거예요, 이사를 가실 때.
아, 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이사 왔는데 집에 등이 없어가지고서 후드등 있잖아요.
네.
그 싱크대 후드등.
네, 그걸로, <laughs> 네.
그거하고, 그거하고 화장실에 있는 불, 이 두 개로 한 달을 살았어요.
어머. 아니, 스탠드라도 좀 몇 개 사다 놓.
네.
음,
왜 등을 떼가는지. 근데 이 스웨덴의 이 그 인테리어의 핵심 중에 하나가 전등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전등은 이사를 할 때마다 다 떼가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등 되게 비싸요.
음, 음,
여기, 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용하는 그 대중적인 이케아 가구점 있죠.
네.
그 가구점을 제외한 다른 조명 전문 가게들을 갔을 때 조명값이 어마장장 하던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다 떼가는 것 같아요.
네,
이 등이 그게 뭐 형광등 위치가 딱 정해져 있어서 뭐 전등 그 알만 집어넣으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곳은 등을 아예 박을 수 있는 못도 없고 예, 그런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와서 그 등을 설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설치라는 게 전기선은 다 있고 그냥 라인만 이렇게 콘센트 연결하고 그다음에 가운데 이제 드릴로 구멍 뚫어 가지고서 이렇게 전등을 걸 수 있는 그거를 돈을 주고 제가 했거든요.
네네. 어, 어. 아, 또 그거 돈 주고 하면 비싼데요.
근데 와.
<laughs>
그 천장에 등 두 개 못 달아갖고 설치하는 거를 제가 한국 돈으로 사십만 원을 줬어요.
네네.
두 개 설치하는데.
그렇다니까요, 여기.
예.
저는 인테리어는 아니었지만 전기가 저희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예. 네.
그 거실 전등을 어떻게 설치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설치하니까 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유튜브도 찾아보고 이것저것 다 고민을 했죠. 왜냐면 되게 비싸다고 하니까 저희들끼리 해결해 보려고 갖은 애를 썼어요.
네. 네.
근데 결국 안 돼서 불렀어요.
네.
서비스를 불렀는데 정말 그분은 등을 달기 위한 어떤 전기를 고치는데 전기 선이었죠. 선을 고치는데 야, 딱 오 분 만에 딱 끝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때 돈으로 한 이천삼백 크로나, 거의 한 삼십만 원 돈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청구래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스웨덴에 계시는 분들 진짜 그 집 이사 가거나 이럴 때 등이 걸릴 수 있는 못이 제대로 박혀 있는 집 찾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음, 음, 네.
이거 없으면 뚫어야 되거든요. 엄청 힘들어요.
아유, 맞아요. 아, 그리고 또 들어가실 때 그것도 보시긴 해야 돼요. 세탁실 있잖아요.
아, 맞아요.
세탁실에 배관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으면 그거 공사하는 것도 되게 힘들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세탁기를 이제 설, 설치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하수구 있으면 그냥 연결하면 되잖아요.
네.
그 호스 거기다 쑥 집어넣으면 되는데 스웨덴은 그게 아니에요.
네네.
정확하게 여기가 세탁기를 설치를 해도 되는 위치인지, 그다음에 전기도 연결할 수 있는 건지, 전기도 콘센트만 있, 있다고 꽂는 게 아니라 그 전기 기사가 와서 체크를 해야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이게 안전한지.
어,
그래서 캔 모양 같은 게 이게 안전 규정이 있대요.
네네.
콘센트가 위쪽을 바라보면 안 되고 앞쪽을 바라보면서 커버를 씌울 수 있게끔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설치를 안 해준대요.
음, 아하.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이사하실 때, 음, 조명이랑 어, 세탁실의 배관 시설이 잘 되어 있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스웨덴의 인테리어가 좀 정말 미니멀리즘, 필요한 것만 이렇게 갖다 놓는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참 뭔가 이렇게 조잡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긴 있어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분들이 필요 없는 거는 어, 공짜라도 눈을 돌리지 않는 습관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스웨덴 사람들이.
음, 음. 그리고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스웨덴의 집을 보면 대부분 창고가 다 있잖아요. 지하나 이런데.
아, 창고.
예, 창고.
네네.
그래서 안 쓰는 물건들은 거기다가 이렇게 다 갖다가 쟁여두고 쌓아두는 그런 거가 있어서 좀 이렇게 집이 조금 더 심플하다고 할까요?
음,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이 스토리지에 정말 스토리지는 가보면 꽉꽉 차 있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의 어떤 생활 공간에서 내가 이게 필요 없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다른 데 이제 딱 저장을 해 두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것은 어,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그냥 음, 자기 생활권 안에서 어, 치워버리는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도 스웨덴 물건들 보면서 좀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한국에서는 그런 천원샵 이런 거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막 구경하다가 가랑비 옷 젖듯이 어, 이뻐갖고 사갖고 와서 집에서 보면 쓸모없고 이거 내가 왜 샀지?
네네, 네, <laughs>
막 이런 물건들 되게 많은데 스웨덴 가게는 좀 그런 물건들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게
네, 좀 약간 실용성과 효율성이 좀 중시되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소품들이 그 우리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어요. 타이거라고 덴마크 제품이긴 한데 이제 저렴하죠.
네네. 네.
저렴한데 아기자기하고 이쁘기도 해요. 근데 요 소품을 사용하시는 이렇게 분들이 어 나이 드신 분보다는 젊은 어린애들 있죠. 많이 이렇게 알록달록 하니까 우선.
네.
그래서 그렇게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 좀 인테리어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작은 물품이라도 아주 뭐랄까 짱짱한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선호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스웨덴의 가구 브랜드 이런 걸 살펴보면 이케아라는 것도 있고 미오라는 브랜드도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스탱이라는 게 철제인데 굉장히 스웨덴스러운 디자인 용품이 또 있죠.
네. 음, 네. 네, 네. 아까 그 미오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저도 미오에서 가구를 구입했어요.
네네.
저희가 이제 이사하면서 저희도 이제 첫 새 집을 마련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키아 이렇게 가고 미오도 가고 뭐 또 다른 제품들도 봤는데 미오 같은 경우 이제 괜찮거든요. 괜찮고 디자인도 이쁘고 뭐 그렇게 한데 이게 제가 어, 청취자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세일 기간을 이용해서 사라는 거.
음.
왜냐하면 세일 기간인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정도도 할인을 해요.
음.
그리고 특히 우리가 그때 여름에 이사를 했는데 서머 세일 기간이 있어요. 아마 지금 시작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이런 경우 저희 같은 경우는 집에 아무것도 없고 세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침대를 만약 세 개 샀다 하면 그걸 오십 퍼센트 가격에 살 수 있, 제품은 똑같아요. 오십 퍼센트 가격에 살 수 있으니 이거는 어, 꼭 알아야만 되는 정보지요.
음. 음. 근데 문제가 배달비가 너무 비싸요.
네. 어, 그 배달비가 비싼 거 맞아요.
도대체가 예.
그래서 가구를 그 가구 가게마다 가서 물품 하나씩을 배달하면 너무 비싸고 이걸 한 번에 모아서 그래도 이렇게 딜리버리를 한 번에 시키면 또 괜찮거든요. 그렇게 뭐,
그쵸. 가구 배달비가 비싸기 때문에 한꺼번에 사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있는 거예요. 한 번에 배달해야지 그나마.
어, 맞, 네네.
그래서 한꺼번에 사야 되니까 막 굉장히 고민하게 되고 그리고 또 배달이 빠르지도 않아요.
음,
침대 같은 거 하나 살, 사면 뭐 삼 주, 사 주는 그냥 훅훅 지나가고 예, 그리고 또 뭐 배달도 집 앞까지 해, 해주냐, 집 안으로 해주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비용도 틀려지고.
그렇죠. 그렇죠.
배달 받아도 또 조립을 또 내가 하느냐 니네가 해주냐에 따라서 또 가구값을 훨씬 넘어버리고 그래서 이런 게 정말 굉장히 스트레스를 은근히 받아요.
그게 맞아요. 네.
가구 이제 세팅 같은 거 할 때.
아, 그럼요. 저도 기억이 새록새록 나요. 우리 태권님 말씀하시니까 그 저희가 아이케아에서 제품을 배달을 시켰어요. 배달을 시켰는데 엘리베이터 있죠.
네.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 데까지 배달해주면 얼마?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와서 집 안에, 현관 안에 또 들여놓으면 얼마? 요거를 가격이 이렇게 다르게 책정하거든요.
그쵸.
아니, 엘리베이터 타고 오는 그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거의 정말 십만 원 정도?
그쵸, 그쵸.
훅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쵸.
엘리베이터 하나만 이렇게 태우고 온 건데.
네. 인테리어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공사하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집에 그 가벽을 한번 세웠어요.
음.
가벽을 세워서 문을 설치를 해서 이제 공간을 이렇게 분리를 한번 했거든요.
어, 네.
이 공사를 머릿속에 계획을 하고 준비하기까지 약 일 년이 걸렸습니다.
네네.
아, 정말.
<laughs> 벽 하나 세우는데.
예, 그냥 한국이면 그 상가에 가갖고 아저씨 이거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냥 와서 뚜닥뚜닥 한나절이면 딱 끝나는 건데 도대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 가벽을 세워서 문을 다는 걸. 봤더니 스웨덴 분들은 그냥 재료 사다가 본인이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희 같은 사람들이 뭐, 뭐 페인트 칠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게 불가능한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스웨덴에 그 어떤 집 관련된 물품을 파는 굉장히 큰 샵이 있어요. 바우하우스라는 샵이 있는데 여기에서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네.
자기네 제품을 샀을 때 고쳐주거나 설치해주거나 뭐 요런 것들 서비스를 하는데 삼 미터 정도 되는 벽을 세웠어요.
네네. 음, 네.
벽하고 문을. 그래서 벽 세우고 문을 다는데 그 회사에 오퍼를 줘서 견적을 받고 뭐 이거 하기까지 거의 한 두 달 정도가 소요가 됐고 그리고 그 작업자가 와서 이 벽 설치하고 문을 다는데 사 일이 걸렸어요.
음. 음. 아, 네.
사 일 동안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와가지고서 아, 먼지 엄청 뿌리면서 하는데 제가 보니까 야, 이건 무슨 하루면 어떻게 후딱후딱 할 수 있는 일인, 일인지 않을까 싶은데도 불구하고 한 명이 사 일을 와서 예, 예, 아주 그냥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어. 아, 음. 정말 천천히 하시죠. <laughs> 우리 눈에는. 네.
와, 예술, 예술가, 예, 예술가 정신을 아주 그냥 벽에다가 혼신을 다해 주시는데 정말 지켜보고 있기 너무 힘들었고, 근데 또 문제가 이 가격이 저는 이제 거기서 주문을 하면 이제 패키지로 와요.
장인의 정신으로. 네. <laughs> 네.
벽에 들어간 제품들 뭐 이런 것들 패키지로 오고, 그다음 사전에 와서 한번 점검을 해서 거기 그 견적을 주거든요.
네.
사전에 와서 이거 이렇게 견적 보는 데는 또 돈을 줘야 돼요. 그게 우리나라 돈으로 칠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그 정도 돈을 내야 돼요.
아, 어, 참.
그래서 와서 견적 뽑고 응.
네,
그래서 진행을 하는데 그 금액이 삼만 크로가 좀 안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삼백만 원 좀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거 세우는데.
정말 애쓰셨습니다.
어마, 어마어마하죠. 정말 비싸요.
인테리어 너무 비, 비싸죠. 그리고 그래서 집을 구입할 때 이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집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뭐 바닥이 다 깔리고 벽공사 다 돼 있고 화장실도 뭐 신식으로 이렇게 딱 바꿔 놓으면 가격이 올라가요.
음,
많이 올라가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또 이제 집 가격이 책정되기도 하고 인테리어 되게 중요해요, 여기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아니, 이 인테리어 아까 고생하신 그 말씀 들으니까 저도 그런 거 생각나요. 제가 이사를 해서 제일 고생했던 게 뭐냐면 소파였어요, 소파.
소파.
소파가 이제 어떤 소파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통짜로 들여놓을 수가 없었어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엘리베이터.
음,
이게 잘 보셔야 되는 게 엘리베이터가 되게 좁은 집들이 많아요. 오래된 집들일수록.
맞아요.
이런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공간이 너무 좁아서 소파가 들어가기에 정말 힘들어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그 이케아 갔는데 아, 애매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여기 포크 햄넷이라는 또 가, 가구 가게가 있는데 거기 가서 분리되는 소파로 사서 들여 올렸던 기억이 나요.
음, 음,
가격이 그때 많이 줬죠.
음.
그래서
방금 말씀하시니까 이제 한국에서 스웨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 가구 같은 거 싹 갖고 오시는 분들 한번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는 이사 같은 거 할 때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사다리차 이런 걸로 해갖고 팍팍 올리는 시스템이 아니고 엘리베이터에 하나하나 다 싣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좁기 때문에 계단으로 그걸 들고 올라오는 그런 시스템이고 그 뭐 현관문이나 방문짝들이 안 떨어져요.
네, 어, 맞아요. 없죠. 음, 그렇죠.
조그매요. 여기로 안 들어오면 이게 들어올 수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컨테이너에다가 가구 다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그거 잘 고민하셔갖고 가지고 오셔야 돼요.
음.
저 아시는 분은 김치냉장고 갖고 왔는데 예, 엘리베이터에 김치냉장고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꾼들이 그 나선 계단으로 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오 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페이를 더 달라.
아, 네.
이거 김치냉장고 좀 무겁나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이사할 때 냉장고도 안 갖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예, 냉장고 옮기는 거 보고 그냥 깜짝 놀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뭐 페이 더 달라 했더니 뭐, 어, 그런 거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것.
음, 엘리베이터 중요합니다.
음,
꼭 사이즈 확인하세요. <laughs> 음,
맞아요. 아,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 같은 거 할 때 되게 신기한 게 어떤 게 있냐면 인테리어 할 때 나오는 그런 폐기물들 있잖아요.
네네.
이렇게 쓰레기들 이런 거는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그 집주인이 그 쓰레기를 처리를 해야 돼요.
네. 아, 아, 어떻게 해요?
그 길 가다 뭐 보면 큰 마대자루 같은 게 있어요.
네.
네네.
그거를 사서 거기다가 폐기물을 다 집어넣고 이제 그거를 이제 수거해 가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 아니면 그 인테리어 공사하는 사람한테 돈을 줘서 그 쓰레기를 가져가는 방법이 있는데 인테리어 공사하는 분들한테 돈을 주면 엄청 비싸요.
네. 음,
그러- 그리고 그래서 그냥 쓰레기 봉투 큰 걸 사는데 정말 큰 봉투거든요.
아, 네.
거기에 이제 뭐 벽이라든지 벽돌 이런 걸 다 넣어.
그거를 사야 돼요?
네, 사야 돼요. 큰 거는 뭐 얼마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런 걸 본 적이 없고, 어, 아까 이십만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음. 그 마릇자루 같은 걸 주문하는 게 이십만 원 정도예요.
아, 이십만 원.
예, 이십만 원.
아하, 네.
예. 그래서 작은 거는 뭐 한 칠만 원 정도인데 작은 거는 몇 개 들어가지도 않고 폐기물을 처리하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네.
그 회사에 연락해서 봉투를 사 와서 집 앞에다가 놔두고 거기다 이제 다 버리는 건데 참 많아요, 곳곳에.
아, 어,
그래서 가끔 아주 나쁜 사람들은 그런 공사하고 있는 데다가 자기네 집 큰 쓰레기 갖다가 몰래 갖다 버리다가 결국 네, 쓰레기 버리는 것도 일이에요, 여기는.
네. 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 처음에 들어갔던 집이 그 방이 원래 두 개짜리였는데 거실이 크니까 가벽을 그분도 세우신 것 같아요. 그 원 주인이.
음, 음, 음,
근데 그 가벽을 세워놓으니까 그분은 무슨 생각으로 그 가벽을 세웠는지 모르겠어요. 세워놨는데 거실이 완전 깜깜해져 버린 거예요. 창이 하나도 없으니까.
음, 음.
그래서 정말 어둠 속에서 저희는 일 년 지냈죠.
아, 맞아요. 집이 커야 돼요. 저는 가벽 세우고 걸어 다닐 때 일자로 걸어 다녀요. 줄 서서 걸어가야지 안 그러면 지나갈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 또 잊지 마셔야 할 게 커튼이거든요. 이제 집에 처음 가시면 특히나 겨울철은 괜찮은데 여름철은 여기 열한 시에 해가 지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세 시에 해가 뜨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것도 아주 찬란하게. 그래서 <laughs> 잠잘 때 상당히 불편해요.
음,
제가 처음 하고 들어간 집은 암막 커튼이 없으니까 이게 정말 사람의 수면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암막 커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또 요것도 가격대가 뭐 천차만별이죠.
음,
근데 좋은 데서 하면 어, 디자, 디자이너 숍 같은 데서 하면 진짜 비싸고, 그다음 뭐 이케아 같은 데 가면 자기가 이렇게 다 뭐 사이즈별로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네, 그렇게 했다는 생각이 나요.
음, 음. 아, 암막 커튼 예민하시구나.
음. 암막 커튼 없으면 안 되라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저는, 아, 예민하시구나. 저는 잘 자요. 암막 커튼을 하나 설치했는데 그 치는 것도 귀찮아가지고서 훤해도 왜 이렇게 잘 와요, 잠이.
진짜? <laughs> 네. 어. 아, 진짜?
예, 술술술술 그냥 너무 잘 자요. <laughs> <laughs> 네.
그러시구나.
네.
그리고 이 천, 아까 뭐 커튼 이용하니까 그런데 이 천을 이용한 인테리어도 이쁘더라고요.
음.
이게 초반에 이게 가구를 큰 것들을 딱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소품들을 우리가 넣잖아요.
네.
뭐 조명 들어가고 그리고 뭐 아기자기한 예쁜 소, 소품들 들어가고 커튼 들어가고 테이블에 이렇게 깐다든가 이런 것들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음.
자, 오늘 저희 이렇게 어, 스. 알. 녀 스웨덴의 인테리어, 집 꾸미기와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우리 청취자님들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하얀 밤, 검은 낮, 스웨덴을 알려주는 여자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